한 대표 방에 있죠?
실례지만 누구시죠?
아우, 눈썰미가 좀 떨어지네. 딱 보면 몰라. 한 대표 엄마잖아.
안녕하세요. 대표님 방에 계세요.
아, 그럼 방으로 커피 한 잔 갖다 줘요.
우주 씨, 내가 외근 가는 길이라 대표님 방에 아이스커피 한 잔만. 네.
한 달 전
이렇게 갑자기 돈을 돌려달라고 하시면.
계좌번호 적어놓고 가세요.
야, 돈...
돈 돌려드리자.
그래야지. 우리가 언제부터 돈 쥐고 사업했다고.
저씨.
야! 한동진!
자기도 모르게 동진을 구해주는 우주.
너 누구야?
아, 괜찮으세요?
딱 봐도 내가 높아 보이고 나이도 많은데 작정하고 맞겠다고 서 있는 이놈을 밀었어야지.
주먹은 또 쓰실 거면 지금 말씀하세요. 미리 신고하게.
아니 이게
멧돼지가 달려오는데 가만히 서 있는 사람 아무도 착하다고 안 해요. 미련하다고 하지.
아, 말 지금! 야!
사실 동진을 때리려 했던 사람은 거래처 본부장이었고,
벌써 두 병 넘으셨다.
조용히 하고 술이나 따르세요. 마누라가 옆집 놈이랑 도망갔다는 소리를 딱 하면 동진이 너한테만 했어. 아무리 취해도 쓸데없는 말은 한마디도 안 해서 믿었지.
오랫동안 알고 지냈던 사이기에 그는 동진을 믿었었죠.
본부장님, 그건요, 얘가 말을 한 게 아니야.
마누라가 이혼서류 퀵으로 보냈더라. 꼭지가 돌 대로 돌았는데 만만한 게 너였지. 그 여직원한테 밥이나 사. 어떻게 젊은 지네 대표 구하겠다고 늙은 나를 미냐고. 좋겠다. <laughs> 지켜준 여자도 있고.
그 순간에 딱 너만 보인 거지. 저 사람이 만든 건 죽어도 못 보겠다. 백 팀장이 너를 남자로 좋아했나?
심우주 씨.
심우주 씨.
같은 동네 살아. 내가 연락해서 만나자고 했고.
왜 하필 스파이 알바야, 찜찜하게.
직접 확인했어. 신 대표랑 차 과장이랑 만나는 거.
선우도 차 과장이 스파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야, 살면서 이런 배신감은 또 처음이네. 아니, 앞으로 무서워서 사람 어떻게 믿냐.
겨우 이 정도로 무슨.
작년에 삼 점 차로 떨어졌으니까 올해는 붙을 거야?
왜 그래 진짜 무섭게. 아.
더 자. 엄마들은 자식 얼굴 보면서 꼴도 보기 싫은 남편 참는다잖아. 업어 키운 막둥이 동생 보면 좀 참아질까 해서 와봤는데 네 방 좁은 거 보니까 안 참으려고.
한편 준희는 어딘가 수상한 우주의 뒤를 쫓는데
협상해. 벽이야.
딱 일주일 준다. 복수를 하든 고백을 하든 그 안에 끝내고 약국으로 출근해.
준희는 우주가 힘들어할까봐 일을 그만두라 말하지만
나는 여전히 그때 우리 엄마가 그 아줌마 머리채라도 잡았어야 된다고 생각해. 그럼 적어도 아무나 안 걸렸을 것 같아.
그리고 우연히 회사 앞에서 마주치는 세 사람.
야, 방금 저 남자 아는 사람이지?
아니, 전혀 모르는 사람.
어제는요.
제가 먼저요. 어제는 제가 그쪽을 도운 게 아니에요. 그냥 본능이었어요. 그러니까 고맙다는 말은 절대로 하지 마요.
고마워요.
하지 말라니까요. 듣기 싫다고요.
심우주 씨는 말을 참
찝찝하게 왜 말을 하다 말아요.
예쁘게 한다고요.
예쁘긴.
설마 출근한 건 아니죠?
출근했는데요.
우주가 다시 출근하자 직원들은 불만이 많았고
심우주 씨 오늘부터 다시 일할 거예요.
아, 대표님.
불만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요. 내가 다시 나와달라고 부탁했으니까.
뭐 이럴 줄 알고 기다린 건가.
하던 대로 해요. 기죽지 말고.
몇 시간 뒤 차 과장을 포함한 회의가 진행되고 있는데
그 깐깐한 양반 설득할 생각에 밤에 잠도 안 왔네.
잠을 못 잔 사람 치고는 피부가 너무 뽀얗잖아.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에이, 제가 원래 피부는 타고났잖아요.
내가 예민했어. 미안.
그리고 심지어 우주를 차 과장과 같은 영업팀으로 보내는 동진.
오늘부터 심우주 씨 영업팀으로 자리 옮길 거예요. 블라인드는 왜 쳐요?
궁금하라고요. 차영민 과장 자기가 걸린 거 모르고 있던데. 피를 말리겠다는 작전 같아서 좀 보태봤어요.
내가 아는 신 대표는 집요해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그때마다 직원들 의심해야 하는 상황 피하고 싶어요. 또 다른 차영민이 나오지 않도록 막겠다는 겁니다.
나더러 차 과장 감시라도 하라는 거예요? 그러다 내가 차 과장이랑 편먹으면 어쩌려고. 나 이 회사 다닌 지 삼 주 됐어요. 나 믿어요?
허술하게 살지 않았다는 심우주 씨 말을 믿어요. 그리고 난 선택권이 없어요. 이렇게 심우주 씨한테 부탁하고 매달리는 수밖에.
불쌍한 척하지 마요. 난 도와줄 생각 없으니까. 지금 매기는 거지.
고백했냐고.
그날 밤 동진에 대해 물어보는 윤준.
복수하려고 이 회사 취직했다가 왜 고백이냐 자백이지.
이게 또 막 재미가 없진 않네. 그 남자 잘생겼냐?
그 남자 생긴 게 왜 중요한데. 그래봤자 내 원수인데.
그러니까 네가 까먹은 것 같아서.
사장님, 여기 돼지국밥 특으로 하나요. 지들끼리만 우리라고 하지. 나만 왕따야. 편의점에서 혼자 라면 먹기 싫어서 간 거라고.
혜성의 말을 듣고 우주는 문득 동진을 떠올리고
진짜 외로운 사람은 외롭다고 말 못하는 사람이야.
네, 여기 이천칠백일 호인데요.
또요? 아이, 매일 이게 무슨 난린지. 다음엔 안 그러겠다고 약속 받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네가 누굴 봤다고?
아니, 민영이요. 동진이랑 씨씨.
선우는 후배에게 우연히 민영을 봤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이렇게 남의 가방 근처에 얼쩡대시면 오해받아요.
그리고 정말로 눈앞에 나타난 민영.
최 대표님 근무 시간에 골프 치는 건 여전히 좋아하네.
한 대표님 자리에 계시나?
네, 그 외부 없이 들렸다 오신다고.
동진이 자리에 없다는 걸 알자 차 과장은
누가 상사 책상에 말도 없이 파일만 띡 하고 올려놓나 버릇없이. 직접 다시 가져와요.
알겠습니다.
설명해야지.
제가 영업팀에 온 게 불만인 거면 대표실 가서 직접 얘기하세요.
심우주 씨.
백 팀장 내가 이러고도 참아야 돼?
무슨 알바가 정직원보다 회사를 시끄럽게 하냐고.
그니까요.
제가 영업팀에 온 게 불만인 거면 대표실 가서 직접 얘기하세요. 제발 엄청 저린 도둑처럼 저한테 이러지 마시고.
차 과장은 무언가 이상하자 신 대표에게 전화를 걸고
찝찝한 애가 하나 있어서 물어본 거예요. 뭐 아무리 한 대표라도 뭐 알고도 날 가만두겠어요? 식사하러 갑시다.
어, 과장님, 저 전화만 빨리 받고 가겠습니다.
야, 그냥 너 여기 바들에 있잖아.
그렇게 자연스럽게 사내 왕따가 돼버린 우주.
네, 알겠습니다. 네.
동진은 혼자 밥을 먹으러 간 우주를 따라 들어가고
원래 여기 단골이에요. 사람이 없어서.
누가 물어봤나?
무슨 일 있어요?
뭐 무슨 일이 있었으면요. 회사 일을 미주알고주알 대표한테 얘기할까요?
참.
이쁘다 그거 하지 마요.
여기 찌개가 엄청 짜요. 국을 시키는 게 나아요.
된장찌개 나왔습니다.
차 과장 나 대놓고 싫어해요. 뭐 차 싫어하니까 상관은 없지만 대체 그런 인간을 어떻게 참아요? 성격 정말 특이해.
참을성이 좋은 편이에요. 바람난 애인도 일 년을 봐줬는데.
그렇게 동진은 아무에게도 하지 않은 말을 시작하지만
더 안 물어보네요.
나도 남의 불행에 관심 없네요.
쪼기. 네 동생 아니야? 어?
몇 시간 뒤 동진을 찾아온 그의 어머니.
이 젊은 나이에 독서 공부할 순 없잖아. 엄마도 외로워.
남자 생기셨어요?
그리고 그녀에게 커피 심부름을 하러 가는 우주.
고마워요. 근데 다음부터는 이런 심부름 하지 마세요.
용건 끝났으면 나가봐요. 쟤는 교육을 다시 시켜야겠다. 아니면 자르든지.
어머님.
하지만 그녀는 우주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혹시 저 아세요?
얘가 지금 뭐라는 거니? 너 나 알아?
얼굴 참 좋으시네요. 과거 다 잊고 다리 쭉 뻗고 산 사람처럼. 초면이면 얘, 쟤, 너 하지 말란 소리예요.
야!
제가 얼마나 더 참을까요? 회사로 찾아오지 마세요.
그리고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그녀를 보자 우주는 다시 한번 복수심이 차오르죠.
당신 같은 사람 도와주려고 말하는 거 아니니까 너무 고마워하지 말고. 한 대표가 알아. 당신 신 대표랑 짜고 자료 빼돌린 거. 그러니까 이 회사 진짜 망하게 하고 싶으면 더 용 쓰라고. 같이 보니까 그 아줌마 아들 맞더라. 닮았더라고.
다 들킨 거야?
아니, 어떻게 살면 날 못 알아볼 수 있는 건데? 그 아줌마는 다 잊고 두 발 뻗고 편하게 산 거야. 나는 그 아줌마 목소리, 신었던 구두, 걸음걸이까지 전부 다 기억하는데.
더는 엮이지 마. 여기까지만 하라고.
같은 시각 선우와 동진은 사라진 본부장을 찾고 있었고,
본부장님 집에 없다고. 출장을 가긴 갔나 봐. 아니, 막말로 이제와 계약 없는 거 그쪽도 완전 손해야. 계약서에 도장 좀 찍어주고 가면 얼마나 좋아. 아니면 연락을 받든가.
계약 때문에 가보라고 한 거 아니야.
알아, 임마. 너가 뭔 걱정하는지 알아. 근데 지 아프다고 남 찌르는 놈들은 지 살 길을 찾아서 금방 쌩쌩해져. 문제는 찍소리도 못하고 앓고 있는 놈이지.
이건 운명인 거지.
운명? 무슨 운명?
오늘 삼거리 호프집 근처도 오지 말라고. 난 말했다. 안녕하세요. 어, 그냥 가면 안 되는데. 저 은행 직원이요. 왜 그 명함 받았던. 저 심우주 언니 심혜성이에요.
아, 네.
그렇게 동진의 정체도 모르고 혜성은
학부형이 선생님을 만났는데 그냥 지나칠 수가 없잖아요.
지구와 함께 어색한 술자리를 만들게 되죠.
저 죄송한데 잠깐 전화 좀 하고 올게요.
아, 아, 네네.
키가 너무 커.
펀치하지.
술은 맥주 시킨다.
저기
뭐야, 왜 왔어? 오지 말라고 했잖아. 여기 앉으세요.
전화도 하고 아까 밖에서도 불렀는데.
말했잖아, 내가 불러 세웠다고.
언니 이 사람 누군지 알아?
그렇게 만나지 말아야 할 세 사람이 만나버리고
나랑 얘기 좀 하자고요.
분위기를 보아하니까는 누나가 생각하는 그 장르는 아닌 것 같은데.
최악이다, 심혜성.
한동진 대표님하고 심혜성 우리 언니하고 사귀었어요?
은행에서 처음 봤고 오늘이 두 번째예요. 오 분 전에 만났고 별 얘기 안 했어요.
다음에 또 우연히 만나면 그땐 그쪽이 그냥 피해요.
일어날 핑계를 못 찾아서 앉아있던 겁니다.
싫어요. 내 가족이랑 그쪽이랑 같이 있는 거.
심우주 씨 눈엔 다른 사람들이 미련해서 참는 것 같은가 본데 속에 있는 말 다 해버리면 실시간으로 내 말에 상처받는 얼굴들 보고 있어야 하니까 그게 참는 것보다 더 고역이라서 안간힘 쓰는 사람들도 있어요.
선우의 진짜 속마음을 듣고 생각에 빠지는 우주.
윤준, 너 다시 말해봐.
남자면 다 환장하고 달려드냐고. 은행에서 머리채 잡힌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그러고 싶냐고, 한심하다고.
닥쳐. 이 나쁜 놈아. 너는 오늘부터 나한테 앞니 보이지 마라.
언니는 앞으로 그 남자 마주쳐도 절대 인사도 하지 마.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너 꼭 그 남자랑 사귀어봐. 그게 남는 거다.
안 돼.
안 될 건 또 뭐야. 부모원 수지관도 아닌데. 아, 유부남도 아니고 애인도 없다는데 일단 만나나 보라고.
나 라면 더 먹을래?
마. 그 남자 너한테 맘 있어. 아, 다음이 어딨어요. 이런 기회는 또 오지 않아요. 심우주 네 이름 한 방에 꼬리를 내리더라고. 들통난 거지. 실은 나 많이 외롭다. 누가 말 걸어주길 기다리고 있었다. 백 퍼센트 여자한테 된통 당한 거야.
언니의 말을 듣고 우주는 점점 더 생각이 많아지죠.
바람난 애인도 일 년을 봐줬는데.
벌써 가게?
네.
피하지 말고 일단 만나.
뭐 아시는 분처럼 얘기하시니 엄청 찔리게.
너 다른 건 몰라도 동진이 그놈이 누구 속썩일 놈이 아니라는 거 알지?
장작이 많다. 때로 와라.
근처에 산책길 있다는데 다녀올까?
우리 그만했으면 좋겠어.
네가 여기서 헤어지자고 하면 나 다신 캠핑 못해.
나 결혼해. 다음 달에. 이렇게 돼버렸어.
내가 너 봐줬잖아. 모르는 척 해줬잖아.
운전하지 말고 선우 선배 불러서 같이 가든가.
한편 불안에 떨고 있는 차 과장은 신 대표를 만나고
김본이 우리랑 하기로 했다고. 저 지금 순수하게 <laughs> 영업하는 거예요, 본부장님. 믿는 도끼에 발등에 찍히면 얼마나 기분이 더러운지.
흥신소 직원도 아니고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짓이냐.
어? 너, 너 우리 집 그만 찾아와.
그렇게 본부장이 신 대표와 계약을 한 사실을 알게 된 선우.
이쯤 됐으면 알아서 눈치를 챘어야지.
하지만 선우는 그 사실을 차마 동진에게 말하지 못합니다.
거기서 뭐해?
아, 깜짝이야. 아, 기척 좀 하고 오지.
별일 없는 거 맞아?
아니라고 하면 좀 아닌 줄 알아라. 속고만 살았니?
넌 니네 대표가 왜 싫은데?
사람 싫은데 이유가 어딨어.
지금 대답하면 더는 안 물어볼게.
그냥 한동진이어서 싫다고.
뭐가 싫었는데?
등짝.
등짝?
세상 외로워 보이고 세상 심심해 보이는 그 등짝이 제일 별로라고. 겉만 멀쩡하면 뭐해. 그런 축축한 등짝을 달고 사는데.
아, 참, 나 이거 날씨 좋은 걸 보니까 이게 봄이야, 봄.
엿들으려고 한 건 아니에요.
상관없어요.
나중에 회사에서 봐요. 야, 근데 자매라고 하기에는 한쪽이 너무 해맑다, 그치?
그리고 그날 밤.
어, 왔어? 심우주 씨한테 고마워서 사는 거니까 많이 먹어. 심우주 씨 다른 일자리 알아보라고. 뭐 원하면 내가 괜찮은데 소개시켜줄 수도 있고. 최선 전람 곧 망할 거야. 캠핑 박람회 간판은 걸게 해주려고 했는데 심우주 씨가 알려줬잖아. 나랑 신 대표랑 일하는 거 한 대표가 안다고. 그래서 계획 앞당기기로 했어.
다음날 우연히 민영을 보게 되는 동진. 동진은 그녀가 자신 앞에 있다는 걸 믿을 수 없었고 옛 추억이 기억나며 괴로워하는 동진.
민영은 그런 동진을 뒤따라가는데
넌 나한테 얼굴 보이면 안 되는 거야. 그게 네가 나한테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예의야. 빌어먹을 예의.
나 원래 살던 곳으로 이사 왔어.
사람 참 안 변하는 건데 너답다.
애써 담담한 척했지만 동진은
아, 진짜 미친 거!
지금까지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시리즈 사랑이라 말해요였습니다. 디즈니 플러스의 사랑이라 말해요는 매주 수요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조은영화였습니다.